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비제이라임입니다. 오늘 해볼 모드, 아니 스크립트 리뷰는요, 두 가지 스크립트 리뷰를 한 번에 해볼 겁니다. 우선 어벤져스 스크립트, 그리고 나머지 하나는 텔레패드 스크립트, 텔레패드 스크립트인데요. 일단 어벤져스 스크립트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광석들은 어벤져스 스크립트에 기본적으로 추가되는 광물입니다. 일단 한번 곡괭이로 캐보도록 하죠. 일단 캐서 이름을 보도록 합시다. 이건 블루, 블루, 블, 블루 콜트? 블루 콜트? 모르겠, 어떻게 읽는 건지 모르겠네. 화이트 뭐 콜트? 그 다음 이거는 어, 리, 뭐, 뭔지 모르겠어요. 어떻게 읽는 건지. 이건 레드, 이건 옐로우, 이건 블랙. 이렇게 다섯 종류의 색깔과 모르겠는 이 블럭 하나. 이건 어디다 쓰는지 모르겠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빛나는 블럭. 그냥 이거는 야생에서 스폰 되는 것 같고요. 이 광물 네 개, 그리고 이 광물은 이 광물은 어떤 광물 아홉 개를 뭉쳐놓은 건데 그 광물이 뭐냐? 바로 이거, 그 어떤 광물이냐면, 네, 이 광물. 이 광물 아홉 개를 합친 블럭입니다. 일단 낮으로 만들어주고요. 그 다음에 이 광물 네 개, 이 광물을 네 개를 구우면 각각 왼쪽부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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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가 순서대로 나오는데요. 일단 이 블럭들은 잠시 넣어놓도록 하고 우선 광물들을 보도록 합시다. 이렇게 하면 아만타디움, 아, 아만타디움, 그리고 이건 모르겠고 모르겠고 어쨌든 이렇게 여기서부터 하나, 둘, 셋, 넷 이런 식으로 광물이 나와요. 이 광물들을 어디다 쓰냐? 일단 이 광물들을 쓰는 데는 이 옷을 조합하는 데 필요해요. 일단 헐크부터 보도록 하게, 하겠습니다.
헐, 아니다. 그냥 이쪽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헐크가 여기는 아이언맨, 일단 아이언맨 투는 아이언맨 보고 보도록 하죠. 일단 아이언맨, 아이언맨은 이렇게 입으면은 되는데 제가 머리를 위에다 더 씌워놓은 거여서 이렇게 위로 보이죠? 아이언맨을 끼게 되면 신속 오, 힘 이십, 점프 강화 십, 저항 십, 화염저항 십, 수중호흡 사가 붙는데요. 이렇게 아이언맨, 아이언맨이 날 순 없는데 점프 강화가 많이 붙어서 좋아요. 일단 아이언맨의 조합법을 보도록 합시다. 아이언맨 머리 조합법은 이상한, 아, 이게 그러니까 아이언맨 투인 줄 알았는데 아이언맨 투가 아니라 그거였네요. 그 아이언맨을 만드는데 쓰이는 재료. 일단 아이언맨을 만드는데 쓰이는 재료는, 아니 재료가 아니라 아이언맨을 만들려면 유리 두 개, 금 두 개, 그리고 위에 거는 나선형의 물건인데 그 아까 봤던 하얀 광물 두 개, 철 세 개, 철 세 개, redstone 네 개를 사용하면 이렇게 세 개가 나오고, 그걸 이용해서 유리 이거, 그리고 그 아이언맨, 아이언맨 그 쉘, 쉘인가 그거하고 골드하고 해서 어, 나머지도 비슷할 것 같은데요. 일단 보도록 합시다. 옷은 어, 이 코어 하나가 더 드네요. 코어의 조합법은 그 이상한 나선형의 물건과 동그란 광물을 이렇게 여섯 개 조합하면 되고, 어, 바지는 그냥 나선형의 물건과 쉘을 조합하면 되고, 마지막으로 신발은 금 하나, 나선형의 물건 두 개, 그리고 쉘을 조합하면 되네요. 이렇게 아이언맨은 신속 오 이렇게 사 초씩 걸리네요. 입고 있으면 계속. 네, 메이플스토리 공지 신경 쓰지 마시고요. 이렇게, 이렇게 아이언맨이고요. 그리고 다음은 캡틴 아메리카. 일단 입어보도록 하죠. 버프가 뭐가 생기는지. 그러면 신속 이, 힘 오, 점프 강화 이, 재생 일, 저항 삼, 체력 신장 오가 붙는데요.
일단 얘는 아이언맨보다는 조합법이 간단해요. 어떻게 하냐? 이 파란 블럭이 필요한데 파란 블럭과 하얀 블럭. 파란 블럭은 실 네 개, 파란 양털 다섯 개. 이런 식으로 만들면 되고, 그러면 당연히 하얀 양털은, 하얀 이거는 하얀 양털 다섯 개, 실 네 개겠죠? 이런 식으로. 이렇게 갑바는 네더의 별 같은 이런 게 되네요. 이 약간 이 가운데 있는 옷 가운데 있는 별 표시한 건가 봐요. 음, 바지는, 바지는 그냥 파란색만 있으면 다 되고, 어, 바지 또 들어가. 신발은 빨강색만 있으면 될 것 같네요. 음, 그리고, 그리고 그 다음 거는 일단 이걸 벗고 약간 스킨 모자를 빼야겠네요. 그러려면 그냥, 그냥 스티브 스킨으로 하는 게 편할 것 같아요. 그냥 스티브 스킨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캡틴 아메리카까지 받고, 이거는 울버린인데요. 울버린은 신속 오, 힘 이십, 점프 강화 삼, 재생 사십, 저항 삼십, 화염 저항 십, 체력 신장 십이 붙네요. 이렇게 울버린도 좋네요. 웬만하면 다 좋은 것 같아요. 울버린은, 울버린도 그냥 그 양털로 만드는 그런 것만 있으면 될 것 같아요. 음, 양털로 만드는 건 설명할 필요 없을 것 같고, 특수한 아이템이 들어가는 게 있는지만 확인하도록 할게요. 네, 울버린은 특수한 아이템이 들어가는 건 없이 그냥 추가된 양털하고 실로 만드는 그런 블럭만 사용하면 다 만들 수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딴 게 안 되니까 가장 만들기는 쉬울 것 같네요. 이번엔 토르. 근데 이게 무기도 있을 텐데 무기가 투매니에 없더라고요. 로키 스폰알도 있는데 로키 스폰알도 없고.